그 경매 절차에서 배당 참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. 배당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순위에 따라서 우선 변제 받아가지고 채권 만족을 얻는다. 이게 이제 경매에 의한 담보권 실행이라 하는 거 확실하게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제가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일단 등기부를 열람해 봤더니 가등기가 있더라 했을 때는 가등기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진짜로 소유권 취득을 목적으로 하는 거. 내가 편의상 매매 예약 가등기라고 이름 붙였습니다. 그게 있고, 이제 돈 받기 위한 채권담보 목적의 담보 가등기가 있고 두 개가 있다 그랬습니다. 그런데 등기부에는 두 가지 중 뭔가 안 나타난다. 거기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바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매매 예약 가등기는 소유권이 이전되더라도 그대로 남아있지만은, 그러니까 제3자한테 소유권이 넘어가더라도 그대로 가등기 효력이 유지되지만은 담보 가등기는 경매로 말미암아서 소멸돼 버린다 그 말입니다. 따라서 이때에 있어서는 가등기가 된 부동산에 대하여 경매가 진행될 때는 법원이 그 가담권자에 대해서, 가등기 관리자에 대해서 최고를 합니다. 이